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네, 코스피 지수가 일 점 팔이 퍼센트 빠져서 이천삼백칠십칠로 마감했습니다. 다시 이천사백 밑으로 가버렸습니다. 그래서 최저점 대비로는 지금 칠십 포인트 정도 위에 있는데요. 아, 이거 또 저점을 깰지도 모른다는 그런 지금 또, 어, 리스크가 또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그래도 코스, 코스닥은 조금 코스피보다는 덜 빠졌어요. 네, 대형주가 좀 많이 빠졌는데요. 어, 간밤에 미국 증시가 좀 빠졌죠. 네, 다우가 일 점 오 퍼센트, 나스닥이 특히 많이 빠져가지고 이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빠졌는데요. 그 또 그 인플레, 리세션 또 그 우려가 다시 또 살아나고 있습니다. 그 최근에 보면 더블유티아이 석유 가격이 또 야금야금 오르고 있어요. 그래서 백십일 달러 이렇게 되다 보니까 또 지금 이 석유 가격에 대해서 또 걱정을 또 하는 거죠. 그래서 인플레가 참 안 잡힙니다. 네, 그래서 인플레 걱정이 이렇게 계속 있기 때문에, 네. 그래서 인플레 걱정이, 인플레가 이렇게 안 잡힌다고 만약에 생각이 되면 그 미국 중앙은행 페드는 계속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고요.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이제 또 경기 침체에 대한 이런 우려가 생겨서 계속 이렇게 지금 주식시장을 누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렇게, 어, 미국 영향을 받아가지고 빠졌는데, 아, 항상 이 우리나라가 더 많이 약해요. 보면 우리나라는 너무 많이 빠졌는데, 이미 많이 빠졌는데도, 어, 오늘도 어김없이 꽤 큰 하락폭이 나왔습니다. 환율도 다시 올라가서 지금 천이백구십팔 원이거든요. 또 다시 이제 천삼백 원대가 코앞입니다. 네, 좀 주 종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오늘 보면 또 그 엘지화학이 많이 빠졌어요. 엘지화학이 이제 칠 퍼센트 이렇게 빠졌는데, 어, 그 미국에 지금 투자하기로 돼 있었던 거를 재검토한다고 합니다. 미국 애리조나 뭐 일 점 칠조 투자 계획 재검토. 이 미국 공장이 참 비용이 비싸요. 미국이 워낙 이 인건비도 비싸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참 이, 이 미국 공장을 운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엘지 입장에서도, 어, 이게 지금 수익성이 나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시장에서는 안 좋게 받아들이죠. 왜냐하면 어쨌든 엘지화학, 엘지 에너지솔루션 지금 이차전지 얘네들은 그 성장성을 가지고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평가를 받는 거거든요. 근데 어쨌든 이런 투자 같은 게 재검토된다 그러면 어, 이거 얘네가 성장에 자신이 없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에너지솔루션도 오늘 사 퍼센트 이렇게 빠졌습니다.
그래서 이차전지 쪽이 이렇게 좀 빠졌고요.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 또 애널리스트 보고서가 안 좋은 게, 안 좋게 나왔죠. 이제 뭐 성장성이 별로 없다, 뭐 이런 식으로 또 나와가지고 많이 빠졌습니다. 이것도 칠 퍼센트 이렇게 빠졌고요. 네, 그리고 크래프톤도 많이 빠졌네요. 팔 퍼센트. 그래서 오늘은 보면 이 장이 약하다 보니까 좀 하락폭들이 큽니다. 막 칠 퍼센트, 팔 퍼센트씩 이렇게 빠진 종목들이 보여요. 어, 그리고 뭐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 삼성전자가 또 좋으면 괜찮은데 삼성전자 오늘도 역시 또 지수보다 안 좋네요. 이 점 삼 퍼센트 빠져서 어, 전혀 뭐 지수를 방어를 해주지를 못합니다. 예, 그래서 지수보다도 오늘도 많이 빠졌고요. 삼성전자 거의 저점 부분에서 지금 머물고 있죠. 오만 육천팔백 원인데 오만 팔천 원. 네. 삼성전자가 좀 좋아져야 되는데 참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, 어, 좋은 소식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석유 가격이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정유주 같은 것들이 좋을 수가 있거든요. 어, 어제 엑슨모빌 같이 이제 미국 기업들은 좀 올랐는데, 어, 네, 엑슨모빌 어제 보면 이 점 칠 퍼센트 올랐죠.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정유주가, 어, 문제가 이익이 많이 나긴 날 거예요. 지금 이 마진 스프레드나 이런 게 워낙 높기 때문에. 근데 리스크가 지금 너무 크죠. 정부에서 지금 이 정유사에 대해서 뭐 횡재세를 걷겠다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참 리스크가 큽니다. 지금 우리나라는 참 자본시장이, 음, 너무 그, 그러, 그러네요. 이 자본시장에서 이런 일이 참 있어서는 안 되는데요. 보면. 어, 에스오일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예전에 보시면 뭐 이때죠. 이천이십 년 보면 뭐 영업 적자가 일 조씩 나고 막 이랬습니다. 그랬는데 사실은 뭐 이렇게 영업 적자가 낮기 때문에 그 글로벌적으로 지금 이런 석유 정유 시설에 대한 투자가 워낙 부족했어요. 왜냐면 뭐 태양광이니 이런 그 친환경 쪽이 워낙 대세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기존의 이제 정유, 석유 시설에 대한 투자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런 사단이 났다고 볼 수 있거든요. 지금 에너지 이런 대란이 나는 이유가 너무 투자가, 투자가 부족해서 어, 지금 생산이 그렇게 많이 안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서 이렇게 수요가 늘다 보니까 그 수요를 지금 맞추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건데, 이렇게 계속 정유사 때려봤자 또 계속 악순환이죠. 어, 지금은 오히려 적극적으로, 어, 장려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생산도 많이 늘릴 수 있고 정유 시설이나 이런 것도 늘어, 늘면 정제 마진이나 이런 것도 좀 빠질 수가 있죠. 지금은 정제 마진이 높은 이유도 또 그 워낙 귀한 거예요. 지금 완제품 자체가. 네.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. 그래도 뭐 에스오일이 빠지진 않았습니다. 네. 근데 뭐 탄력적으로 올라가기에는 조금, 어, 힘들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네요.
지금 뭐 미국 증시는, 미국 선물은 지금 뭐 보합 정도 이렇게 돼 있는데 계속 당분간은 이렇게 지금 장이 싸울 것 같습니다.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 이렇게 좀 빠졌다가 또 이 뉴스에 대해서 좀 둔감해지면 다시 좀 올라왔다가 뭐 계속 그 정도인 것 같네요. 어, 다만 이제 더 안 좋은 뉴스가 안 나오기를 바라야 될 것 같은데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저점에 또 가깝기 때문에 저점을 또 깨거나 그러면 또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아지거든요. 네, 어쨌든 어, 좀 시간이 지날수록 좀 괜찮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